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 이선범입니다. 독립신문 긴급뉴스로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재명 정권의 거짓말이 들통이 났습니다. 지난 십이월 삼일 윤석열 대통령의 이 비상계엄을 보면서 민주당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하나같이 입을 모아 내란 행위다. 심지어 지금에 와서는 특검팀까지 꾸리며 윤석열 대통령이 외환까지도 유치를 하려고 했다. 지금 드론을 보내서 북한과의 전쟁을 일으키려고 했다. 내란을 일으켰다. 국가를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헌법 질서를 파괴했다. 라고까지 말하면서 극단적으로 몰아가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이 거짓말인 것이 들통이 났습니다. 바로 그 민주당 안에서도 계엄은 이 상황의 막막함을 알리기 위함이었다. 즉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이 옳았다라고 평가한 인물이 나왔다는 겁니다. 자, 바로 누구냐? 강준욱 현직 국민통합비서관의 말입니다. 그가 올해 삼월 펴낸 책 야만의 민주주의에서 뭐라고 적혀 있었느냐? 윤석열 전 대통령은 막막함을 국민에게 알리기 위해 계엄을 선택했다. 계엄을 내란으로 보는 것은 여론의 선동이다. 라고 발언이 적혀 있습니다. 이게 보수 유튜버의 발언이 아닙니다. 보수 정당의 대표의 발언이 아닙니다. 이재명 정권 청와대 통합비서관의 발언입니다. 이게 무엇을 뜻하겠습니까? 정권 내부에서는 이미 계엄이 내란이 아니라는 것을 명확하게 인지하고 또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질문은 분명해집니다. 계엄이 내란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민주당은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켰습니까? 왜 언론들을 동원해서 쿠데타다, 군부계엄이다, 헌정 파괴다, 헌정 질서를 무너뜨리는 행위다, 내란이다, 왜 몰아세웠습니까? 정답은 단 하나입니다. 그들이 진실이 아니라 정권을 택했기 때문입니다. 권력을 택했기 때문입니다. 알면서도 거짓말을 했고 그 거짓말로 대통령을 내쫓았습니다. 이것은 탄핵이 아닙니다. 국가 전복행위입니다. 정권을 훔쳐간 하나의 쿠데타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강준욱의 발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강준욱이라고 한다면 현직 지금 대통령실 통합비서관으로 지낼 만큼 민주당의 내부 인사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재명 정권이 인사의 핵심 인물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저술한 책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민주당이 정말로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이 잘못되었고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을 내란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마치 하나의 프레임을 씌워서 온 국민들을 속인 이 거짓말이 낱낱이 드러난 것입니다. 야만의 민주주의란 책을 펼쳐냈습니다.
정말 이 야만의 민주주의, 딱 어울리는 단어지 않습니까? 누구에게요? 바로 지금의 이 현 정권에게 어울리는 말입니다. 아니죠. 민주주의라는 단어조차가 아까울 지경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강제로 끌어내리고 억지로 프레임을 씌워서 온 국민들을 속인 다음 본인이 정권을 독식하고 있는 지금의 이 현 정국, 과연 우리가 납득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을 과연 우리가 민주주의라고 부를 수가 있겠습니까? 강준욱, 그는 진실을 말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진실은 이렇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내란을 일으키지 않았다. 우리는 이 사실에 이제 분노해야 됩니다. 우리는 더 이상 모른 척할 수가 없습니다. 현직 대통령의 자리를 거짓으로 내쫓고 다시 강제로 찬탈한 이 쿠데타 행위, 이제는 우리 국민들이 바로 잡아야 될 때입니다. 국민이 다시 묻고 심판할 때가 다가왔습니다. 오늘의 소식 여기까지 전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광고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여름 무지 덥죠? 막 끈적끈적하고, 예, 그럴 때 필요한 거 있습니다. 바로 듀라론 쿨 매트. 예, 아주 유명한 원사로 만들었죠. 예, 슈퍼섬입니다. 아주 차가워요. 예, 제가 좀 보여드리는데 요게, 아, 이 매트 저녁 때 이거 깔고 주무시면 땀도 안 배기고 일단 시원해요. 선풍기만 틀고 자도 요 느낌이 굉장히 시원합니다. 예, 그래서 자, 백 퍼센트 냉감 원사 국내 생산입니다. 듀라론 쿨매트. 여러분들 인터넷 검색해보세요. 듀라론 치면 아주 좋은 평가가 많습니다. 쿨매트. 예, 원 플러스 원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듀라론 베개 커버. 이것도 중요해요. 얼굴에 닿는 거니까. 어우, 닿자마자 냉기가 싹 옵니다. 여러분들. 듀라론 쿨매트 지난해에도 저희가 광고했는데 굉장히 반응이 좋았어요. 그래서 이번에 다시 여러분들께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듀라론 쿨매트 공일공 칠구칠구 육팔육육 칠구칠구 육팔육육인데요. 전화해서 상담 받아보시면요. 예, 이렇게 또 이벤트로, 어, 베개 커버까지 두 개를 받을 수 있고 원 플러스 원입니다. 그래서 좋은 가격에 한번 싸게 여러분들 어, 좋은 제품 한번 구매해 보세요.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칠구칠구 육팔육육 전화해 보세요.